자, 그러면 이번 멤버로 한번 챔미 가볼게요. 요거 아까 방금 깎은 거. 이거 보면은 스피드랑 파워가 1200인데 제가 스테인자가 없어가지고 스테가 좀 낮고요. 근능이 좀 낮은 게 아쉽네요. 근능 낮고 스킬 힌트가 안 떴어. 무라인자도 안 떴어. 그래가지고 이것도 세일 못 받았어. 그리고 호선도 악의마생이야. 그래서 스킬은 요런 식입니다. 그 다음 우리 루돌프는 요런 상태예요. 루돌프. 아, 이거 아니구나. 미안해. 이걸로 안 가고요. 루돌프는 요걸로 갑니다. 자, 요거.
중에스 홍나볼릭 있으면 밀고 나갈 수.
루돌프는 이런 식인데 얘는 중거리 S가 없고요. 얘도 스태미나가 좀 낮아요. 스태미나가 좀 낮다. 그래서 얘는 뭐 그냥 약간 조커픽? 우리 엘콘도 은근히 잘 뛰죠. 엘콘은 요런 식입니다. 근데 내가 키운 애들 스태미나가 다 낮은데? <laughs> 이상하게 다 낮은데? 하여간 얘도 중거리 S. 이게 선취입이 좀 마군사가 많더라고.
一致団結し ていこう。
가보자. 트럭 마생 안돼. <laughs> 트럭에 치이면 안돼. 지금 내 거 멤버들이 스태미나가 좀 낮아서 아마 네이처 만나면 위험하긴 해. 고르시 위치 좋아요. 루돌프도 약간 외곽으로 빠지면서 상대방 고르시 길막. 그렇지. 상대방 고르시 길막. 아, 루돌프 센스. 그치. 상대방 에이스를 길막하는 저 아름다운 모습. 저게 바로 황제입니다. 저게 황제지. 저게 황제지. 어? 아니, 야, 상대방 고르시 튀어나오는데? 잣됐다. 야, 홍염기어 왜 안 터져? 야, 홍염기어 왜 안 터져, 미친. 야, 우리 고르시 홍염기어 어디 갔어? 아니, 고르시 홍염기어 어디 감? 아, 미쳤나? 아니, 이러면 홍염기어가 안 터지면 잡나? 아, 너무 홍염기어 안 터진 거 너무 치명적인데? 아, 100m만 더 길었으면.
我の前に道はなし。
아, 진짜.
なればこそ竜王邁進。
아이씨, 홍염기어가 안 터졌어. 뭐야, 이거. 2, 3, 4각인데?
道は自ら切り開く。
진짜? 2착. 와, 미쳤네. 2, 4, 6이네요. 홍염기어가 안 터졌네, 홍염기어가. 별로 안 센데. <laughs> 근간, 추입의 유령, 고늑. 그냥 그런데? 1대1대1인데 이번 판은 그냥 어쩔 수 없네. 운이 안 좋았다, 야. 그냥 운이 안 좋았다고밖에 말 못하겠네.
もっともっと速くなって みせます。
4, 5, 7.
그냥 운이 안 좋았어요. A한테 터졌어요. A한테. 잔디 S 중거리 S 본무스메 A한테 터졌어요. A한테. 아, 꼈어. 고르시 꼈어. 마군사야, 마군사야. 내 엘콘에 꼈어. 미친.
シンボリルドルフ、まだ
다른 것도 아니고 내 엘콘에 꼈어.
先陣を切ったのはゴールドシップ、栄光まで
잣됐다. 와, 미친 진짜.
速い 速い、も はや独走状態。
운빨 봐라, 운빨 봐라.
3番ゴールドシップ、先頭は3番。
아, 못 올라가요. 못 올라가 이거. 내 엘콘에 꼈어.
天下無双の稲泣き。
L이 길막했어.
残り200、1番ゴールドシップ食い下がる。速い。
와, 2승. 와, 2승. 어제도 한번 2승에서 개빡쳤었는데 오늘도 2승이네? 2승 하는 건 말이 안 돼.
ありがとなトレーナー。
아, 2승은 에반데?
通過、まだ牽制 し合っているの か、互いに探り合いのままレースが進みます。
고르시 위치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컨디션 최상이면 보여줘야지.
大欅を越え4コーナーへ、ま だ1馬身以上の差があるぞ。
루돌프는 쟤 못 나와요. 마군사예요.
ここから捉えることができるのか。勝負は最後の直線に 持ち越された。
어? 야, 루돌프 나오나?
5 番ゴールドシップ、 徐々に進出、じりじり詰める。
외곽으로 빠지고 있는데?
5番ゴールドシップ、5番ゴールドシップ、前を狙っているぞ。
아, 못 나왔구나.
5番ゴールドシップ、ここで抜け出した。
자, 골드쉽 털립니다.
最終コーナーを曲がって最初に立ち上がったのは5番ゴールドシップ、400を切りました。5番ゴールドシップ、先頭は5番ゴー ルドシップ、これ は強い。
홍나블리 터지면 끝났지 뭐 거의.
5 番ゴールドシップ、強い、強すぎる、完全に抜け出した。200を通過、追いすがる8 番ゴールドシップ、 5 番ゴール ドシップ、リードは4馬身、これは強 い。
끝났네, 끝났네, 끝났네. 야, 근데 오늘은 엘콘이 활약을 못하는데? 우리 엘 뭐하냐?
強さを見せつけて5番ゴールドシップ、ゴールイン。圧巻の走りでレースを制した。勝ったのは5番。
3승이 애매해. 저로조 고르시면 그냥 끝났지.
メートルを通過、集団が一つにまと まって混戦状態です。
그렇지, 먹어, 먹어. 먹어, 똥 싸, 우동아, 똥 싸.
これだけ密集し、
우동이 먹고. <laughs> 그러네, 우동이 먹고 터졌네.
最終コーナー、最初に立ち上がったのは9 番オグリキャップ、400 を切りました。
야, 이거 루돌프까지 올라오는데?
2番ゴールドシップ、足色は衰えない。最後は2人のつばぜり合いだ。抜け出したのは2番ゴールドシップだが後続も追 いすがる。
쟤도 이제 승리의 고동 터지거든요.
残り200、2番ゴールドシ ップ、リードは2馬身、食い下がる9番オグリキャッ プ、2番 ゴールドシップ、このまま押し切れるか。
근데 이거 고르시가 1200이면 잡아요. 내가 승리의 고동이 유효하지 않다는 게 거의 이거예요.
2番ゴールドシップ、1着 でゴールイ ン。
그러니까 승리의 고동이 좋은 건 맞는데 1200에 중거리 S 고르시 있으면 이게 고르시가 잡아.
実力を遺憾なく発揮し、レースを 制した。勝ったのは 2番ゴールドシッ プ、ライバルに打ち勝ち、見事。
야, 근데 이거 설마 마루젠 1착인가?
さあ誰が最初に
야, 우리, 야, 고르시, 야, 마군사다. 고르시 마군사야. 잣됐다. 고르시 마군사인데?
マルゼンスキー、7番マルゼンスキー、
뒤로 밀리는 거 봐. 네이처에 밀린 거 같은데? 네이처에. 잣됐다.
これは強い。8番マルゼンスキー、残り200、8番マルゼンスキー、リードは2馬身、先頭は8番マルゼンスキー、変わらない。
잣됐다. 네이처에 밀렸어. 고르시가. 네이처에 밀렸어요. 대박.
食い下がる7番マルゼンスキー、お見
대도주 성공했는데?
헐. 이걸 대도줄 성공한다고? 얘가 네이처에 밀렸어. 네이처에. 야! 하와와님 지금 청자분인 것 같은데? 이분 우리 서클분 아니냐?
4승 1패, 1승 4패, 2승 3패, 3승 2패로 2라운드 전적 정확하게 10승 10패로.
빨리 나와봐, 하와와님. 한번 물어보면 되지. 야, 엘콘 패매다.
丈夫か。
엘콘 패매다. 가능성 있다.
第1コーナー回って第 2 コーナ ー、先頭集団を見ていきましょう。
야, 이거 잘하면 엘이 보여주는데?
エルコンドルパサー、早く大きなを越え4コーナーへ。
홍염기어 터졌고.
勝負は最後の 直線に持ち越された。
좋았어. 야, 마루젠 다. 근데 마루젠은 자기 거라서 좀 빠른 거야.
まだ1馬身以上の差が あるぞ。ここか ら捉えることができるの か。
기다려야 돼.
2番ゴールドシップ、前を狙っているぞ。さあ誰が最初に仕掛 けるのか。
야, 이거 고르시가 잡나? 이거 고르시 엔딩인가 설마?
コーナーを曲がって最 初に立ち上がったのはエルコンドルパサー。
아니야, 아니야. 아직 몰라.
400を切 りました。
아직 몰라.
エルコンド ルパサー、速い速い、もはや独走状 態。
엘은 페메 잡을 때 세거든? 엘이 페메 잡으면 겁나 세요.
外か ら攻めたのは2番ゴールドシップ、追いすがる2番ゴールドシップ、残り200。
그러네. 못 잡네.
2番手争いは2番ゴールドシップ、マルゼ ンスキー、速い速いエルコンドルパサー、足色は衰えない。
아니야. 엘이야, 엘.
やりました、エルコンドルパサー。
그쵸.
最後意地 を見せて栄
페메 잡으면 겁나 세.
強い強い。 先頭は8 番ゴールドシップ、変わ らない大楽勝だ。
야, 이거 아까 하와님 아니었으면 그거 아니냐? 5승 아니었냐?
8 番ゴールド シップ、今勝利です。
만원 미션 성공인데. 아, 하와님이 잘못했네.
この子にかなうウマ娘はいる。
그리고 우리 고르시 역시나 퍼지네요. 스태미나가 좀 낮긴 했어. 아, 맞아. 이거 아까 보여달라 하셨지? 인자는요, 스피드 3에 스탯 9에 파워 6이요. 왜냐하면 내가 스탯 인자가 없어요. 아직까지. <laughs> 카드는 이런 식입니다. 이런 식인데 훈련 실패 한 번 했고 근성하고 능지가 낮아요. 뚫었다.
最後 の コーナー、最初に立ち上がったのは2 番ゴールドシップ、400を切りました。
1, 2, 3? 1, 2, 3이라고?
前は 2人がしのぎを削る。
아닐걸 아마? 밀릴걸?
先頭 2番ゴールドシップ、しかしその差はわずか。
엘콘이 밀릴걸 아마?
2番ゴールドシップ、足は衰えない。
아, 창찌님은 그거 안 됐구나.
残り200、2番ゴールドシップ、譲らないか。
아깝다. 근데 루돌프도 꽤나 빠른데?
食い下 がる8番シンボリルドルフ、先頭はわずかに2番ゴールドシップ、2番ゴールドシップ、今ゴールイン。勝ったのは2番ゴ ールドシップ、 ライバルに打ち勝ち。
허리가 살짝 펴져 얘가.
先頭7番シンボリルドルフ、
루돌프 허리 폈다 역시나. 어?
サイレンススズカゴールドシップ、もつれるようにゴー ル
스즈칸가? 잠깐만. 아, 루돌프가 근데 스태미나 애매하긴 했는데.
勝ったのは5番ゴールドシップ、ライバルに打ち勝ち、見事大きな一勝を手にしました。
와.
2着はサイレンススズカ。
와. 야, 스즈카가 1착할 뻔했는데 대박이다. 그니까. 이 스즈카 뭐지? 야, 심지어 AI에 아나볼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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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거?
니브님 저는 내일도.
400を切 りました。
나 원래 2칩이었다가 하나의 선입으로 돌렸어 얘를.
先頭は依然9番ゴールドシ ップ、シンボリル ドルフ並んできた。残り200、9番ゴールドシップ、譲らないか。
근데 우동좌도
끝났네.
シンボリルドルフ追
없었음?
이겼네.
いすがる。3番 手争いは7番ゴールドシッ プ、6 番ゴールドシップ、シンボリルドルフ。
우동이 똥 아직 안 쌌어. 고르시 허리 피는 거 봐.
差し切ってゴール。勝ったのはシンボリルド ルフ。
루돌프는 약간 보험 같은 느낌인데 다행이네.
ライバルに打ち勝ち、見事大きな一勝を手にしました。
스태미나가 900이 안 넘으면 간당간당해.
2着9 番ゴールド。唯一抜きんでて並
1番ゴールドシップ、外から行く。2番オグリキャップ、先頭を進みますが、これは正解でしょうか。
자, 불치망은 터지고 루돌프는 위치가 저 엘콘하고 오브리 사이에 끼는데
分かってしまっているかもしれません。息 を入れるタイミングがあればいいですが、
残り 1000m を通過。
저게 좀 아쉽네.
まだ牽制し合っているのか、互いに探り合いのままレースが進みます。
これだけ密集していると紛れがあり そうですね。
외곽으로 나왔나?
先頭は変わらず2番オグリキャップ、大欅を越 え4 コーナーへ。
루돌프? 나왔나? 외곽으로 나온 것 같은데?
この直線で勝負が決まるぞ。
홍염기어, 아나블릭, 홍염기어, 홍나블릭, 홍나블릭, 홍나블릭이야.
まだ1馬身以上の差があるぞ。ここから捉えることができるのか。9番ゴールドシップ、伸びてくるか。じりじり詰めるシンボリルドルフ。9番ゴールドシップ、前を狙っているぞ。
홍나블릭이야.
シンボリルドルフ、ここで抜け出した。
이러면 고르시가 튀어 나오겠는데?
最終コーナーを曲がって最初に駆け抜けてきたのはシンボリルドルフ。400を切りました。2番手争いは 9番ゴールドシップ、2番オグリキャップ。
야, 잠깐만, 잠깐만. 루돌프의 길 막혔어. 야, 루돌프 꺼져!
最後は2人のつばぜり合いだ。先頭シンボリルドルフ。 しかしこの差はわずか。
루돌프 꺼져, 등신아.
残り200、 9 番ゴ ールドシップ、食らいついてゆく。
길막하지 마. 잘하면 오브리한테 진다고.
ここで並んだ並んだ、どちらも一歩も譲らない熾烈なデッドヒート。
뭐하냐? <laughs> 뭐지?
シンボリルドルフ、今ゴー ルイン。
<laughs> 루돌프가 계속 길막하는데?
勝ったのはシンボリルドルフ。
일단 이번 챔미 같은 경우도 무난히 끝났네요. 2승, 4승, 4승, 2승 요렇게 끝났습니다.